안녕하세요. 피기빈입니다. 오늘은 짠테크 없이도 저축을 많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저희 집은 고정비 지출은 우선 큽니다. 그 중에서도 대출금이랑 아이 교육비의 비중이 엄청 큰 편인데요. 그래서 고정비 외 지출 관리가 아주 중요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극강의 짠테크를 하면서 힘겹게 지출을 통제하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고요. 미래도 중요하긴 한데 현재 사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도 저희 집은 아직 어린 편이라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한계가 있기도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방법을 써봤더니 저축률을 많이 끌어올릴 수가 있었어요. 우선 세 가지 정도가 되는데 한 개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사실 가계부를 쓰는 게 가장 좋긴 한데요. 처음에는 우선 가계부보다는 지출 내역을 확인을 해서 낭비로 판단되는 항목이 어떤 것이 있는지 보고 그걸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우선은 최근 3개월 정도에 내가 썼던 소비 내역을 싸그리 정리를 해보는 겁니다. 요즘에는 입출금 내역이나 카드 사용 내역 같은 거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앱들도 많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뱅크샐러드를 사용을 하긴 하는데요. 이런 앱을 이용해도 되고 따로 내역을 정리해도 되긴 하지만 어쨌든 최근 3개월간 내가 어떤 곳에 돈을 썼는지 한번 보는 거예요. 은행 홈페이지나 아니면 신용카드 사용 내역 같은 거를 검색을 해보시면은 기간별로 사용 내역을 조회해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살펴보니 생각보다 커피를 많이 사 마셨더라고요. 그래도 나름 아낀다면서 스타벅스 이런 데 안 가고 메가커피나 매머드 커피 이런 데만 찾아다니기만 했는데도 한 달 비용을 모으니까 금액이 꽤 됐어요. 그리고 은근히 배달을 많이 시켜 먹었더라고요. 이렇게 처음에는 거의 주 한 2, 3회 정도는 시켜 먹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육아를 하기도 하고 하니까 이게 피곤한 것도 있고 저녁이 되면 이제 습관적으로 배달을 시켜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많이 시켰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 두 개 항목이 제 소비 내역의 가장 요주 항목이라는 거를 파악을 한 다음에 우선은 당분간 커피를 사 먹는 거랑 배달만 줄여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우선 최대한 회사 탕비실 커피를 마시면서 좀 커피를 줄여서 먹어보려고 했어요. 사실 그게 되게 맛이 좀 없거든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어쨌든 웬만하면 그 회사 커피를 마시면서 이렇게 사 먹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었고, 사실 배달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반조리 식품 같은 거 있잖아요. 마트 가면 파는 그런 것도 좀 사다 놓고, 그러니까 어쨌든 배달 대신 조금이라도 이렇게 해 먹을 수 있도록 그 습관을 잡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좀 반조리 식품도 거의 사지 않고 거의 해 먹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제대로 된 요리를 막 주 7회 이렇게 해 먹는 건 아닌데 좀 간단하게 먹기도 하면서 거의 해 먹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한 지금까지 습관을 바꾸는 것만 거의 한 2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소비 내역을 이렇게 좀 살펴보다 보면은 아, 당분간 어떤 걸 딱 신경을 써야겠다라는 그런 항목들이 좀 골라져요. 이 방법만 실천을 해도 우선은 지갑에서 좀 줄줄 새는 비용들을 많이 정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막연하게 절약해야지 하고서 막 모든 지출을 막 통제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뭔가 에너지를 좀 분산시키는 거예요. 딱 집중할 항목에만 우선 집중을 하고 나면은 큰 스트레스 없이도 좀 많이 쓰는 비용이 줄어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가지 방법은 저도 좀 도움이 많이 됐고 일반적으로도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가지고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장 보는 횟수 자체를 줄이는 거예요. 이게 보통 한 번 장 보면은 얼마나 쓰시나요? 이게 사실 저는 막 잔뜩 쟁여놓는 것 자체를 좋아하지 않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평소에도 좀 필요한 것들만 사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긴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장을 보면 5만 원은 우습더라고요. 그게 코스트코라도 가서 고기라도 사는 날엔 10만 원도 좀 훌쩍 넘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 번은 아, 장 보는 것 자체를 좀 줄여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될까 생각했는데 해보니까 또 되더라고요. 왜 장 보러 가면 마트에서 할인을 하거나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갔는데 이렇게 눈에 들어오면 갑자기 필요하다 생각돼서 구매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우선은 그런 걸 안 사게 되니까 쓰는 돈이 줄더라고요. 사실 그런 품목들은 이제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사는데 지장은 없거든요. 근데 자꾸 보면 사게 되니까 아예 장 보러 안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그냥 당장 필요한 것만 집 앞 슈퍼에서 사는 거예요. 가격이 마트만큼 싸지는 않을 수 있는데 그게 해보면 아주 큰 차이는 안 나요.
이렇게 확실한 거는 안 사도 될 만한 거를 괜히 사서 드는 비용보다는 확실히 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해보니까 장 보는 횟수만 줄여도 한 달 식비 관리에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마지막은 소비 전에 정리를 먼저 하는 거예요. 이게 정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은 지금 어떤 물건이 우리 집에 있는지 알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없는 줄 알고 샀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있었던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시죠? 물건을 사기 전에 정리를 한번 싹 하고 나면 없었다고 생각했는데 정리하다 보니까 나와서 있어서 이제 안 사도 되는 품목을 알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정리를 잘 해두면은 있는 물건 자체를 활용하는데 더 효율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필요한 물건들 자체가 줄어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옷 정리를 할 때마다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이게 계절이 바뀌면은 특히 아이들 옷은 좀 사야겠다 생각을 하잖아요. 애들은 이제 막 계속 크니까. 근데 이제 옷을 싹 정리를 하고 나면 아, 어떤 품목이 좀 부족하다 하는 게 보여서 이제 딱 살 품목들이 추려져요. 있는 옷을 정리를 하고 나면은 우선 새로운 계절이 왔을 때 활용하기에도 좋고 필요한 옷만 사면 되니까 경제적으로도 절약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소비하기 전에 원래도 항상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사는 편이에요. 이게 어려서부터 좀 살던 집이 집 크기가 좀 작은 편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집에 이렇게 물건이 많은 거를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 딱 생각을 해보고 좀 꼭 필요한 것만 사는 성향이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평소에도 약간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사고 싶은 것도 많긴 해도 절제를 우선 많이 합니다. 그렇게 하려고 습관도 많이 바꿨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인색하거나 막 청승 떨면서 사는 거는 정말 싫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 소비는 딱 짠테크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소비를 좀 조절을 해서 저축도 많이 하면서 살고 있어요. 오늘 공유드린 방법들이 다 어려운 방법은 아니거든요. 근데 좀 습관을 바꾸려고 하면은 그 습관을 바꾸시는데 시간은 좀 걸리실 것 같아요.
29 and I find myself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그래도 한 번씩 모두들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오늘도 시간 내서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